바로 한 손에 쏙 들어오는 크기인 아이폰 SE 시리즈의 두 번째 제품이 출시된다는 이야기다. 지난달 이십삼 일 현지 시간 미국 매체 씨엔비씨는 대만 이코노믹데일리 보도를 인용해 내년 상반기 애플에서 사 인치짜리 아이폰인 아이폰 SE 이를 출시한다고 밝혔다. 씨엔비씨에 따르면 애플은 스마트폰의 신흥 시장을 겨냥해 해당 제품을 선보일 계획이다. 적당한 크기만큼 가격 또한 부담스럽지 않다. 약 사백오십 달러, 한화 약 사십구만 원로 책정될 전망이다. 참고로 현재 판매 중인 아이폰 시리즈는 아이폰 팔의 한국 판매가 기준 최저 구십구만 원 선이다. 여기에 한 손에 잡히는 사 인치, 약 십 점 이 센티미터 디스플레이가 장착되며 아이오에스 십일을 지원할 수 있도록 더 좋은 프로세서를 탑재할 예정이라고 알려졌다. 그 밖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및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, 천이백만 화소 후면 카메라 등을 갖출 것으로 보인다. 디자인과 색상은 아이폰 사 모양의 아이폰 오에스 색상들과 비슷하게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다. 이번 아이폰 에스이는 휴대가 편리하고 저렴하다는 장점을 내세워 기존 아이폰 모델을 구입하기에 부담을 느꼈던 소비자들에게 호응을 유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. 이와 관련 업계 관계자는 애플의 프리미엄 제품을 구매하기 어려운 개발도상국 소비자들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설명했다. 덧붙여 해당 제품은 이미 아이폰 오이엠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업체 중 하나인 대만 위스트론 공장에서 생산에 들어갔다고 매체는 전했다. 한편 앞서 이천십육 년 오월에 출시된 아이폰 에스이는 아이폰 사와 같은 크기의 최신 운영체제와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 애플 소비자들이 큰 호응을 얻었다. 당시 뒤처지지 않는 디자인으로 더욱더 많은 인기를 불러일으켰다. 실제로 아이폰 에스이는 지난 오월 미국 고객 만족도 평가 엑시 스마트폰 부문에서 팔십칠 점을 얻으며 대화면 모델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다. 황효정 기자 하이오중의 인사이트 점 씨오 점 케이알.